그날 뉴스에 나온 도시의 영웅이 내 아버지입니다. 제가 늘 촌스럽다던 고무장화 신은 그분이요. 아버지는 평생 시골에서 농사만 지으셨습니다. 손은 늘 거칠고 말투는 투박했죠. 도시에 사는 저는 그런 아버지가 솔직히 부끄러웠어요.
아빠, 그런 옷 좀 입고 오지 마요.
이게 편해서 그렇다.
그 한마디에 저는 또 눈을 흘겼습니다. 그날도 그랬죠. 제가 다니는 회사 행사에 오신 아버지, 낡은 점퍼에 흙 묻은 신발. 사람들 시선이 따갑게 느껴져서 저는 일부러 거리를 뒀습니다. 그런데요, 그 촌스러움이 도시 한복판에서 모든 걸 바꿔놨습니다. 며칠 뒤 회사 앞 도로에서 교통사고가 났습니다. 사람들은 놀라서 핸드폰만 들고 있었는데 누군가 달려들어 아이를 꺼냈어요. 그게 아버지였습니다.
그때 논두렁에서 송아지 빠졌을 때처럼 하면 된다.
그렇게 담담히 말씀하시더군요. 손은 다쳤지만 아이는 멀쩡했어요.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. 제가 부끄러워했던 그 손, 그 투박함이 바로 진짜 강함이었다는 걸요.
아빠, 미안해요. 내가 잘못했어요.
아버지는 웃으며 대답하셨죠.
촌놈도 쓸 때가 있다, 그치?
그 웃음에 눈물이 쏟아졌습니다. 도시의 불빛 속에서도 가장 빛난 건 그 시골 남자의 순박한 마음이었어요. 아버지는 여전히 그 낡은 점퍼를 입고 다니십니다. 이제는 그 옷이 제게는 영웅의 갑옷처럼 보여요. 세상엔 화려함보다 진심이 더 큰 울림을 주는 순간이 있습니다. 여러분의 가족 중에도 묵묵히 세상을 지탱하는 영웅이 있지 않나요? 구독과 좋아요로 당신의 영웅에게도 따뜻한 박수를 보내주세요.